명절을 앞두고 바삐 움직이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택배 회사일 겁니다. 친지들, 지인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마음이 담긴 선물들로 택배 물량이 대폭 늘기 때문입니다. 설을 앞두고 택배 배송으로 분주한 현장에 엄종규, 박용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의 한 우체국입니다. 평소에는 주차장이었던 곳에 택배가 가득 쌓였습니다. 명절 물량 증가로 주차장까지 분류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택배 처리 물량은 평소 10,000건에서 설을 앞두고 3만 2천 건으로 3배 넘게 늘어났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침 8시면 끝나던 분류작업도 오후가 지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렵죠. 상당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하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우리 사명감을 가지고 근무를 하기 때문에 이런 고통도 다 감내하고 소통시킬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종 배송 작업 역시 전쟁입니다. 이곳 우체국 소속 160여 명의 집배원들이 개인당 하루 200개가 넘는 택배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마저도 모자라 외부 배송업체까지 투입되는 실정입니다. 그렇다 보니 명절 기간 집배원들의 업무 마무리 시간도 밤 11시를 넘기 일쑤입니다.
물량이 어차피 매년 하는 거라 다들 열심히 하는데 이제 춥고 배고픈 거? 예, 밖에 한 12시간 정도 거의 근무를 하거든요, 밖에서만. 그런 게 애로점인 것 같아요.
명절을 맞이해 고마움을 전하기 위한 마음들이 이렇게 높게 쌓여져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숨은 곳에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의 또 다른 숨겨진 일꾼들 박용 기자가 계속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에 택배들이 쏟아져 내립니다. 중간 영업소까지 배달된 택배를 어르신들이 가가호호 전달하는 어르신 택배 사업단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과일과 고기 등의 선물이 부쩍 늘었습니다. 이렇게 분류된 택배들을 지금부터는 각 가정에 배달하는 시간입니다. 평상시에도 물량이 많았는데 설 명절을 앞두고 평상시에 비해서 약 절반가량 물류가 늘은 상태입니다.
약 한 50% 이상 늘은 것 같습니다. 과일 많이 늘은 것 같고, 뭐 고기, 쇠고기 그거하고 또 굴비.
현재 이 아파트 단지에서 택배 사업단으로 참여하는 어르신은 40여 명. 평소에는 하루 서너 시간이면 충분했던 배달 시간이 요새는 5시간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웃들을 만나는 시간도 늘어서 즐겁다는 어르신들.
한 200, 한 5, 60분 세대가 제 머릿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분들 이름만 보고도 제가 알고, 동만 보고도 그분들 이름을 알 수 있고.
설을 맞아 그 누구보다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 택배 배달원들. 우리를 대신해 명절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케이블 TV 박용입니다.